흐! 흐! 흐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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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안한 밤 잘 보냈습니까? 꽈빠부까 가푸형이들, 착한 형님들. 어. 또 한번 당겨줘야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흐아! 흐아, 흐아, 흐아! 흐! 흐아! 흐! 흐아! 어허! 어허! 새소리가 아주 기가 막히네요. 어허! 어제 이어서 오늘 강의는 왜 운동인가? 왜 꽈빠뿡딴인가? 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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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신진대사에 대해서 정의를 내렸었죠. 어, 음식물을 먹고 그것이 에너지로 전환되는 물리적인 과정, 물질의 변화, 그런 걸 신진대사라고. 그러면 왜 신진대사가 꽈빠뿡딴하고 영향이 있냐? 간단합니다. 우리가 혈액, 혈액을 뇌로 보내야 뇌가 정상적으로 활동을 하고, 그게 제대로 보내지